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가 오늘 십 년 연구 끝에 온 오프라인에서 동시에 활용 가능한 주일학교 교재 하나 바이블을 출간했습니다. 합동총회는 코로나십구 시대의 위기를 맞은 교회 성장을 위해 이 공과를 활용한 세움 프로젝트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예장합동총회가 야심차게 개발한 온오프라인 융합형 주일학교 교재 하나바이블을 선보였습니다. 합동총회는 이 공과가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교회학교 공백을 메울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장합동 총회교육개발원 이사장 송태근 목사는 하나바이블 출간 감사 예배에서 다음 세대들의 신앙교육과 정체성 확립에 도움을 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자신의 삶에 구현하도록 합니다. 그리하여 믿음을 생활에서 적용하는 신앙이 가능하도록 돕고자 합니다.
하나바이블은 온 오프라인 활용이 가능한 융합형 공과로 영유아부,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청소년부 등 다섯 가지 교재로 출간됐습니다. 하나바이블은 성경과 교리, 성품, 세계관 등 모두 육 년 과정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하나바이블은 기독교적 세계관을 바탕으로 교회와 가정, 학교를 연결하고 유튜브와 스마트폰 앱 등 온라인 매체와 오프라인 교재를 연계하는 스마트 러닝 방식으로 개발됐습니다. 디지털 매체에 호기심이 많은 주일학교 학생들이 하나바이블 애플리케이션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고 신앙 점검 프로그램을 통해 가정에서 신앙교육이 가능하도록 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렇게 최근에 그 게임 기반, 멀티미디어 기반 학습들을 학생들이 흥미롭게 학습을 하면서 성경 구절 하나라도, 그리고 오늘 배웠었던 말씀들을 집에 돌아가서 한 번이라도 이렇게 뭔가 해보면서 자기의 삶 속에서 그것을 다시금 되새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겁니다.
하나바이블 애플리케이션은 다음 달 십육 일 출시를 목표로 애플과 안드로이드에서 승인 심사를 준비 중입니다. 예장합동은 하나바이블 출간을 계기로 교회학교 세움 프로젝트를 가동한다고 밝혔습니다. 예장합동은 하나바이블 출간 감사 예배 후 가진 교회학교 세움 프로젝트 출범식에서 총회 소속 작은 교회들과 군인교회 교회학교, 지엠에스 소속 해외 교회학교 지원에 나설 뜻을 밝혔습니다. 합동총회는 하나바이블을 활용해 침체된 교회학교를 위해 가용 자원을 집중시키고 한국교회의 성장 동력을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하나 바이블을 전국에 홍보하고 또 이걸 보급하는 일을 우리가 앞장서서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 주일학교가 다시 살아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예장합동 총회교육개발원은 우선 작은 교회 교재 지원을 위해 이천만 원을 전국 주일학교 연합회에 전달했습니다. 이 밖에 감사 예배 실황과 하나바이블 활용법 시연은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로 온라인 생중계됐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